안녕하세요. 오늘은 남자라면 누구나 한 번쯤 마음속으로 삼켜왔던 이야기, 그리고 부부 사이에서 가장 조심스럽게 외면되어 온 현실을 꺼내보려 합니다. 요즘 밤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는 순간 가장 먼저 흔들리는 건 체력이 아닙니다. 바로 자신감입니다. 아내는 괜찮다고 말하는데 남편 혼자 마음이 복잡해집니다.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이제 예전처럼은 안 되는 건가? 이 질문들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습니다. 그 와중에 어디선가 이런 말들을 듣게 됩니다. 출산을 하면 여자는 넓어진다. 색이 변한다. 그래서 남자는 더 강해야 한다. 이 말들이 사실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너무 오래 잘못된 이야기를 믿어온 걸까요? 오늘은 그 오해부터 차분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누군가를 탓하거나 부부 중 한 사람을 문제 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시니어 부부가 다시 편안한 밤으로 돌아가기 위해 꼭 알아야 할 구조적인 이야기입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될 것 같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이 주제는 혼자서 고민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행동 하나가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가 됩니다. 자, 이제 가장 많이 퍼져 있는 오해부터 짚겠습니다. 출산하면 여자의 질은 영원히 넓어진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렇지 않습니다. 여자의 질은 원래 늘었다가 다시 돌아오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넓이가 아니라 수축력과 탄력입니다. 이걸 결정하는 핵심이 바로 골반저근입니다. 골반저근은 요도, 질, 항문을 아래에서 받쳐주는 근육입니다. 이 근육이 탄탄하면 몸은 스스로를 정돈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고 출산과 세월이 겹치면서 이 근육을 쓰지 않게 되면 탄력은 줄고 감각은 둔해지고 스스로도 예전 같지 않다는 느낌이 커집니다. 여기서 문제가 시작됩니다. 남편은 내가 부족한가라고 생각하고 아내는 내 몸이 변해서 그런가라며 움츠러듭니다. 서로 말하지 않지만 침실에는 조심스러운 긴장감이 쌓입니다. 이 순간부터 침실은 휴식의 공간이 아니라 시험대가 됩니다. 그래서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시니어 부부의 문제는 크기나 나이가 아닙니다. 사용하지 않아서 잠들어 있는 근육과 서로를 배려하지 못하게 만든 오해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경고가 있습니다. 혹시 집에서 뭔가를 넣어서 확인해 보려는 생각은 절대 하지 마십시오. 길쭉한 오이든 바나나든 어떤 물건이든 위험합니다. 들어갈 때는 들어가도 빠질 때는 생각보다 어렵고 점막이 약한 분은 상처와 염증으로 병원까지 가는 일이 실제로 있습니다.
확인하려다 몸을 다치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안전하게 그리고 확실하게 변화를 만드는 방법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골반저근을 다시 깨우는 루틴입니다. 이 루틴은 부부 중 한 사람만의 노력이 아닙니다. 아내는 몸의 감각을 되살리고 남편은 조급함을 내려놓고 분위기를 회복하는 과정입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부부가 이 지점에서 갈라졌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방향만 제대로 잡으면 시니어의 밤은 오히려 더 편안하고 깊어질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이야기가 마음에 남았다면 그건 여러분의 몸과 마음이 이미 변화를 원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제 그 신호를 외면하지 말고 천천히 따라가 보시기 바랍니다. 아까 말씀드린 골반저근 이야기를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근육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부부관계의 질을 결정하는 핵심 장치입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근육을 어떻게 써야 하는지 제대로 배운 적이 없다는 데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케겔 운동이 좋다는 말은 들어봤을 겁니다. 하지만 막상 해보면 이렇게 하십니다. 잠깐 힘줬다가 풀고 몇 번 하다 말고 며칠 하다 흐지부지 됩니다. 이 방식으로는 거의 변화가 없습니다. 근육은 기억하지 못하고 몸도 반응하지 않습니다. 골반저근은 팔이나 다리처럼 단순한 근육이 아닙니다. 지속과 리듬이 있어야 깨어납니다. 핵심은 짧게 여러 번이 아니라 천천히 조이고 천천히 푸는 반복입니다. 방법은 아주 단순합니다. 소변을 참을 때 쓰는 그 근육을 떠올리십시오. 그 근육을 10초 동안 천천히 조입니다. 숨을 멈추지 말고 배에 힘을 주지도 마십시오. 오직 아래쪽만 조인다는 느낌으로요. 그리고 10초 동안 천천히 풀어줍니다. 이걸 10번 반복하면 한 세트입니다. 하루에 10세트 총 100번입니다. 처음엔 이걸 언제 다 하냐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익숙해지면 TV 보면서도 잠들기 전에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하루도 빼먹지 않는 겁니다. 이 근육은 쉬면 바로 잠듭니다. 여기서 남편분들이 꼭 알아야 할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이 운동은 아내만의 과제가 아닙니다. 아내가 몸을 회복하는 동안 남편은 조급함을 내려놓는 훈련을 함께 해야 합니다. 시니어 부부의 밤이 어려워지는 이유는 기능보다 심리에서 먼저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남편이 오늘은 될까라는 마음으로 다가가는 순간 아내의 몸은 긴장부터 합니다. 그 긴장은 곧바로 수축력 저하로 이어집니다. 반대로 괜찮아, 천천히 하자. 오늘 꼭 해야 하는 날은 아니야.
이 말 한마디가 아내의 몸을 먼저 풀어줍니다. 몸은 마음을 따라옵니다. 이건 기술이 아니라 안정감의 문제입니다. 여기서 또 하나 짚고 넘어가야 할 오해가 있습니다. 여자의 질이 넓어지면 남자가 더 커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이 생각은 부부 모두를 지치게 만듭니다. 실제로 만족도를 결정하는 건 크기보다 마찰의 밀도와 지속력입니다. 그리고 그 밀도는 대부분 수축력에서 나옵니다. 아무리 크더라도 상대의 몸이 반응하지 않으면 허전합니다. 반대로 크기가 평범해도 수축과 이완이 살아있으면 만족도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건 경험해본 부부만이 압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서로를 평가하지 않는 겁니다. 누가 문제인지 따지는 순간 회복은 멀어집니다. 지금 필요한 건 같은 방향을 바라보는 합의입니다. 몸은 늦지 않습니다. 다만 방법을 몰랐을 뿐입니다. 여기까지 오면 이런 질문이 자연스럽게 떠오릅니다. 그래서 정말로 달라질 수 있느냐? 이 나이에 회복이 가능하냐? 이 질문에는 분명하게 답할 수 있습니다. 가능합니다. 다만 조건이 있습니다. 몸은 정직합니다. 사용하지 않으면 잠들고 지속적으로 자극을 주면 반드시 반응합니다. 골반저근도 마찬가지입니다. 젊을 때는 의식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작동했지만 지금은 의식적으로 깨워야 하는 시기일 뿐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미 늦은 거 아니냐고 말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반대입니다. 시니어 시기에는 오히려 감각이 단순해지면서 작은 변화에도 몸이 또렷하게 반응합니다. 문제는 그 변화를 믿고 기다려주느냐입니다. 이 지점에서 꼭 짚고 가야 할 게 있습니다. 요즘 인터넷이나 지인들 사이에서 집에서 크기나 상태를 확인하는 방법 같은 이야기가 떠돕니다. 손가락, 물건, 심지어 위험한 실험까지 말이죠. 이건 확인이 아니라 자해에 가깝습니다. 여자의 몸은 비교 대상이 아닙니다. 누군가의 기준으로 재고 숫자로 판단할 수 있는 구조가 아닙니다. 그리고 그런 비교는 대부분 남편의 불안과 아내의 위축만 키웁니다. 정말 중요한 건 지금 반응하느냐 하지 않느냐입니다. 그리고 그 반응은 하루 이틀이 아니라 2주, 3주 후부터 서서히 나타납니다. 처음 1주는 별다른 느낌이 없을 수 있습니다. 2주 차에 들어서면 아내 스스로 조이는 느낌이 다르다고 말하기 시작합니다. 3주가 지나면 관계 중에 스스로 조절이 가능해집니다. 이때 남편이 가장 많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예전보다 느낌이 분명해졌다. 여기서 중요한 건 속도가 아닙니다. 빨리 결과를 보려는 순간 근육은 다시 긴장합니다. 그래서 이 과정에서는 오늘 당장이 아니라 이번 달 안에라는 시선이 필요합니다. 또 하나, 시니어 부부가 꼭 기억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관계의 만족도는 관계 직전보다 관계 이후의 감정에 더 크게 좌우됩니다. 끝나고 나서 괜히 미안하다, 또 부담 줬다, 이런 감정이 남으면 다음은 더 어려워집니다. 반대로 오늘은 편안했다, 천천히 가도 괜찮았다, 이 감정이 남으면 몸은 그 기억을 저장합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더 쉽게 반응합니다. 이게 바로 몸의 학습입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는 성공과 실패를 나누지 마십시오. 그 개념 자체가 필요 없습니다. 지금은 단지 몸과 마음이 다시 연결되는 과정일 뿐입니다. 조급해하지 않아도 됩니다. 비교하지 않아도 됩니다. 지금 이 흐름을 유지하는 것, 그것만으로도 이미 회복은 시작되었습니다. 이쯤에서 또 하나의 현실적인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많은 시니어 부부가 이 단계에서 약을 떠올립니다. 운동도 해봤고 분위기도 맞췄는데 그래도 불안하다. 그럴 때 가장 먼저 나오는 이름이 바로 발기부전 치료제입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기준을 하나 세워야 합니다. 약은 능력을 만들어주는 도구가 아니라 이미 있는 반응을 유지해주는 보조 수단이라는 점입니다. 아무 자극도 없고 마음도 닫혀있고 몸도 긴장한 상태에서 약만 먹는다고 모든 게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기대가 커질수록 실망도 커집니다. 그래서 약을 고민하기 전에 반드시 확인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안정감, 수축력, 리듬이 어느 정도 자리 잡았는지입니다. 이 바탕이 만들어진 뒤에 약을 쓰면 효과는 훨씬 안정적이고 만족도도 높아집니다. 또 한 가지 경고를 드리겠습니다. 병원 처방 없이 떠도는 약, 지하철 화장실이나 인터넷에서 파는 제품은 절대 손대지 마십시오. 함량을 알 수 없고 심장과 혈관에 큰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순간의 용기를 얻으려다 건강을 잃는 경우를 실제로 많이 봅니다. 약은 반드시 전문가 상담을 거쳐야 하고 자기 몸의 상태에 맞춰 선택해야 합니다. 누군가에게 잘 맞았던 약이 나에게도 맞으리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이건 자존심의 문제가 아니라 안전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약을 쓰든 쓰지 않든 시니어 부부에게 가장 큰 차이를 만드는 건 관계의 템포입니다. 젊을 때처럼 빠른 전개를 기대하면 몸은 먼저 지칩니다. 지금은 예열이 필요합니다. 대화, 스킨십, 숨 고르기. 이 과정이 길수록 결과는 안정적입니다. 여기서 남편분들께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발기는 시험지가 아닙니다. 서지 않으면 실패라는 생각부터 내려놓으십시오. 그 생각이 남아있는 한 몸은 절대 자유로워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오늘은 이 정도면 충분하다는 마음이 들었을 때 다음날 아침 몸이 먼저 반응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 변화는 눈에 띄게 과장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달라집니다. 불안이 줄고 기대가 가벼워지고 몸이 그걸 기억합니다. 지금 이 흐름을 여기까지 잘 가져오셨다면 이미 방향은 맞습니다. 이제 남은 건 지속과 정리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모든 이야기를 하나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의 흐름을 곱씹어 보면 결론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시니어 부부의 성생활을 무너뜨린 건 나이도 아니고 크기도 아니고 체력도 아니었습니다. 가장 큰 원인은 오해와 조급함이었습니다. 출산을 하면 여자는 영원히 달라진다는 말, 나이가 들면 남자는 어쩔 수 없다는 말, 이런 이야기들이 서로의 마음에 먼저 상처를 남겼습니다. 그 상처 위에서는 어떤 기술도 어떤 약도 오래가지 못합니다. 하지만 방향을 바꾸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몸의 구조를 이해하고 수축력이라는 핵심을 다시 깨우고 서로를 평가하지 않고 기다려주는 순간 침실은 다시 편안한 공간이 됩니다. 중요한 건 완벽한 밤이 아닙니다. 오늘은 좀 괜찮았다. 부담이 덜했다. 이 감정이 남는 밤이 쌓이면 몸은 반드시 그 방향으로 변합니다. 여기까지 오신 분들은 이미 알고 계실 겁니다. 이건 단기간의 요령이 아니라 앞으로의 시간을 바꾸는 생활의 리듬이라는 걸요. 하루아침에 달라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지금의 속도로 지금의 방향으로 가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여자는 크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남자는 시험을 치르고 싶은 게 아닙니다. 서로가 원하는 건 안정감, 배려, 그리고 다시 웃을 수 있는 자신감입니다. 오늘 이야기한 내용은 부끄러운 비밀도 숨겨야 할 약점도 아닙니다. 같은 고민을 하는 사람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를 혼자만 가지고 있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을 직접 해보실 분들은 댓글에 숫자 1 혹은 3이라고 남겨주세요. 그 한 줄이 또 다른 누군가의 불씨가 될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끝나기 전에 한 번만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이 작은 행동이 이런 솔직한 이야기를 계속 이어갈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남은 시간이 조급함이 아니라 여유로 채워지기를, 불안이 아니라 신뢰로 깊어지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